이 팔자를 보는 순간에 뭘, 뭐 생각하면, 아, 이게 잡기에, 잡기재간에 편관득세니까 인수가 용신이다. 이래 봤다면 그날 보러 꽝이 돼요. 꽝. 남은 인생 잡는 거예요. 근데 사운에 진급득 하더라, 이거예요. 사운에 왜 진급한다? 사신이 땅바닥에도 결국하고 뭐예요? 그걸 장생한다. 진급한테, 아, 이러면서 뭐 용신하고 반대인데 안 되지. 그래, 그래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예, 팔자. 아시겠죠? 자, 이 팔자는 조직을 움직이더라도 상당히 규모가 큰 조직사회 중심으로 간다. 예. 그럼 가끔 운의 유혹에 의해서 무엇을 만났을 때, 인연이나 묘년을 만나 친구가 찾아와서 사업을 하자고 할 때, 이때 하라고 한다, 못하라고 한다. 예, 못하라고 한다. 그죠? 하려고 싶으면 뭘 하고 한다? 처동업으로. 그죠? 예, 처동업으로서 본인 부업, 처의 주업 형태의 사업 요소를 구성하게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사업을 꼭 한다면 뭐와 손을 잡아야 돼요? 그렇죠. 관과 손을 잡은 형태를 유지하면서 가는 것이 좋다는 거죠. 예. 자, 옆에 팔자 한번 보세요.
선생님, 저 청년이 경축년이나 이렇게 오면은
예, 예. 아, 축년이나 인년이 되면은, 요때 이제 조직사회의 부득이한 환경, 자리 전변의 부득이한 환경이 오겠죠. 그죠? 이게 경금이 어디에요? 축에 입고하니, 이건 내가 뭐, 어떤, 내 개인적인 어떤 운세에 의한 게 아니고, 큰 환경이, 큰 조직 사회가 뭡니까? 구조조정 되었다든지. 그래, 갑자기 책상에 빠져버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부득이한 외부적 환경에 의해서 자리 변동 인자가 발생한다고 하는 거죠. 자발이 안 하죠. 자기가 만든 게 아니고, 이 글자가 어떻게 되냐. 쇠퇴하게 되니, 쇠퇴하게 되니. 예. 보통 이제 이런 축임묘운에 경금이 어떻게 해요? 쇠퇴하면서, 쇠퇴하면서 그런 환경이 쉽게 주어지는 거죠. 그때 어떻게 해요? 수구리가 있어요. 예.
대문에서 저렇게 오면은 아예 처동 앞에서 그냥 장사하는 게 아니었어요.
네. 요때는 대충 보면 잘 안 돼요, 뭐가. 뭐냐면 왕자가 입고, 왕자가 절지에 이르렀을 때는 팔자의 무기가, 무기가 어떻게 됐으니, 사라졌으니 세속의 일을 구하면 대부분 다 자기가 주동하기도 어렵고 또 뭐 주변 환경도 잘 맞춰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예, 사람의 길을 가지 말고 어디의 길을 가라? 귀와 닮으려면 어디에 주로 산다? <laughs> 아시겠죠? 귀국 산장에 누가 산다? <laughs> 도사들 산다, 도사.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운에는 뭘, 뭘 따르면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제일 간단하게 한다면은 축임묘가 결국은 자아의 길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자아의 길을 봐도 좋고, 뭐라고 해요? 왕자가 임묘하여 나머지를 쓰자니 쓰잘데기 없고 구차하니 내 차라리 사람의 길을 버리고 무엇의 길을 따르겠노라. 예, 귀신의 길을 내가 차라리 따르겠으니 차라리 내가 기곡에 머무르는 도사로 살 것이다. 그럼 잘 뜬다니까요.